갈치 영양 극대화하는 완벽한 음식 궁합. 갈치를 무와 함께 먹으면 단백질 소화 흡수율이 무려 3배 증가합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 비결이 쏟아집니다. 첫째, 무입니다. 무의 디아스타아제 효소가 갈치의 단백질과 지방 분해를 도와 소화가 잘 되고 비린내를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갈치조림에 무를 넣으면 국물이 개운해지고 무의 비타민C가 갈치의 DHA 산화를 막아줘 영양소가 그대로 보존됩니다. 특히 무의 매운맛 성분이 갈치의 느끼함을 잡아주고 소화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둘째, 생강입니다. 갈치조림이나 구이에 생강을 넣으면 생강의 진저롤 성분이 갈치 특유의 비린내를 완벽하게 중화시킵니다. 생강의 혈액순환 촉진 효과가 갈치의 오메가3 지방산 흡수율을 높여주고 두 식품 모두 항염작용이 강해 관절 건강과 혈관 건강에 탁월한 시너지를 냅니다. 소화 기능도 개선되어 속이 편안합니다. 셋째, 애호박입니다. 갈치 애호박찌개는 영양학적으로 완벽한 조합입니다. 애호박의 칼륨이 갈치의 나트륨 배출을 도와 부종 예방에 좋고 애호박의 베타카로틴과 갈치의 셀레늄이 만나면 항산화 효과가 배가 되어 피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뛰어납니다. 담백한 맛도 일품입니다.